오늘 저는 성경적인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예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소년 시절에 바닷가에서 살았는데 물때가 좋을 때 준비를 잘해서 바다로 조개도 줍고 또 물고기도 잡기 위해서 이렇게 갈 때 기분이 참 좋았어요. 오늘은 바다에 가면 조개를 몇 마리 잡을까? 또 얼마나 많이 잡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소년 시절에 그런 부푼 가슴을 안고 바다에 가서 그렇게 그 기분이 아주 좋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가보면 두 가지로 싹 바뀌어요. 하나는 예상했던 대로 물이 많이 빠져나가서 정말 아주 재밌게 고기를 잡은 그러한 때도 있었고, 또 그렇지 않고 분명히 오늘 물때가 좋은 날인데 물이 아주 훨씬 적게 빠져서 거의 아주 그냥 허탕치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물이 많이 빠져나가면 아주 참 재미있었어요. 진짜 거기가. 근데 그렇지 못하고 물이 빠지지 않으면 별 소득이 없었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 갈 때 그 기분 아주 좋은 그러한 그 소득을 얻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갈 때 참 소망이 충만했습니다. 또 한 가지 바라는 것이 있다는 것은 참 즐거운 일이죠. 어떤 분들은 뭐 복권을 사가지고 복권 그 추첨을 언제 하는지 난 몰라요. 난 복권이라는 걸 사본 적이 없는데 아무튼 그 복권 추첨하는 시간을 엄청 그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 제대로 당첨이 안 돼가지고 이제 다시는 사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또 그 다음 주에 또 산다고 하는 말을 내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기다린다는 거, 그 소망을 갖는다는 건 참 재밌고 좋은 일이에요. 군대 입대해가지고 훈련을 받을 때 주임 상사가 하루는 와가지고 너희들은 몇 월 며칠에 휴가 나갈 것이다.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그 말을 듣고 아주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휴가 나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몇 년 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수십 년 후, 수백 년 후, 수천 년 후에 그때도 내가 존재한다는 것을 얼굴 바라보는 그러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약속한 소망을 품고 바르게 살아야 돼요. 소망을 가지게 되면은 사람의 행동이, 마음과 행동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본문에서 환난이 많지만 책에 기록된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런 말씀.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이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이 참 여러 군데 나와요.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32장 32절에 보면 모세의 기도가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그래서 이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너무 큰 죄를 지으면 지워버린다라는 표현을 분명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셨다. 그러니 여러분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얼마나 더 이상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놨다는 것이 이게 기가 막힌 은혜 아닙니까? 그러므로 생명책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천국의 백성이 되었음을 우리는 믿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70명의 전도대를 보내시고 그 70명으로 하여금 이제 나가서 전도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 70명의 그 제자들이 가가지고 귀신도 쫓아내고 병든 자도 고치고 많은 그 이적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됐어요. 신앙생활하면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한 적이 여러분들은 얼만큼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신앙생활하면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많이 경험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적도 일어나느냐면은 여러분, 저는 그 전에 우리 자녀들을 키우면서 돈이 좀 많이 부족한 거예요. 생활에. 경제적으로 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속으로 하나님 한 달에 150만 원만 저한테 좀 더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에 150만 원만 더 생기면 아주 그냥 뭐 어려움 없이 잘 살겠더라고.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진짜 하나님께서 160만 원씩 주시더라고요. 참 재밌죠? 그 기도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한 2년 만에 160만 원씩 주시더라고요. 받게 된 비결이 뭡니까? 여러분, 내가 나중에 개인적으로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셔야 돼요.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돼요. 그러면 그 바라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않으면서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러면요, 그게 다 공기도예요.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행동을 할 때 행동이 중요해요. 행동이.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 그 들으셔요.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 70명의 전도대들이 갔다가 너무 기쁜 거예요. 귀신이 쫓겨나가고 막 병든 자가 막 낫고 이러니까 너무 좋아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할 때, 아, 예수님 정말 정말 신났습니다. 얼마나 기쁜 일이 일어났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가고요. 그리고 병든 자가 낫습니다. 내 평생에 이런 일을 경험한 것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물론 그것도 기뻐해야 되죠. 응? 아, 귀신들 그거 못됐거든요. 응? 귀신들 정말 못됐어요. 사람을 괴상하게 만들어버리는 게 이 귀신들이에요. 사람을 아주 추하고 아주 볼품없게 만드는 것이 이 귀신들이에요. 그래서 믿는 사람에게는 귀신을 쫓아낸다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했기 때문에 그런 그 권세와 능력을 하나님께 받아야 돼요. 믿는 사람은. 그러니까 아무리 고민이 많아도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다 맡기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런 생활을 우리가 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 70인의 전도대들이요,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고, 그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으니 기뻐하라, 그런 말씀. 우리의 이름이 그 하늘의 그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다 믿으시고요. 항상 기뻐해야 돼요. 응? 항상 기뻐해야 돼요. 아, 내가 뭐 이래봬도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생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제가 젊은 어떤 내가 알지 못하는 젊은 목사님을 위해서 참 기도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 목사님이 모르는 사람이지만은 SNS에서 만난 그런 사람인데 참 너무 불쌍해. 결혼도 못한 총각 목사님인데 그만 그 담도암 4기예요. 그래갖고 이제 곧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세상을 떠나. 그 얼마나 불쌍합니까? 근데 그 양반이 <clears throat> 3년 전에 어떤 설교를 했느냐면 죽음 이후에 그 찬란한 삶에 대해서 설교를 했더라고요. 그 설교를 내가 이렇게 보면 들어보니까 설교를 아주 설명을 잘했어요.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이 그렇게 분명하니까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슬퍼할 거 없다. 죽음을 무서워할 것도 없다. 아주 설교를 잘했더라고요, 젊은이가. 그런데 이제 이 막상 이제 본인이 병에 걸려서 이제 시한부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게 자기가 설교한 내용하고 다르게 이제 이게 사는 거야. 낙심되고 말이죠. 응? 낙심되지 낙심 안 되겠어요? 나같이 70이 다 된 사람도 막상 말기암 환자다 그러면 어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내가 요즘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친구가 저런 것처럼 내가 저렇게 됐을 때 난 저렇게 하지 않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아주 담대하게 믿음 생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그 젊은 목사님이 성경적인 소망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자기가 설교할 때는 그렇게 설교를 해놓고 막상 자기가 아프니까 이 소망이 없는 거야. 소망이 별로 없어요. 이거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설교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소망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으로부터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생명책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 그게 성경에 분명하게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람의 이름은요, 생명책에 확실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의 이름이 분명하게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믿고 늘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늘 기뻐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5절에도 가서 보면 이기는 자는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하고 죽도록 충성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3장 12절에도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나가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기쁘시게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권사님도 그래, 권사님. 우리 성도님도 여러분 다 그래. 성전의 기둥이 된다고 분명히 말씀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얻은 백성으로서 영원히 산다는 것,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산다는 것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기쁘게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또 있는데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처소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처소가 물론 때때로는 우리가 살 때, 이 땅에서 살 때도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살 집을 마련해 주실 때가 많이 있죠. 근데 이제 여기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 처소는 이 땅에서의 처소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다음에 여기서 살다가 죽으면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곳에 그 아름다운 천국에 거할 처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1가구 2주택자가 안 되려고 그래도 어차피 1가구 2주택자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집이 있고 또 하늘나라에도 또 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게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의 집에 거할 것이 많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 거처를 예비해 놓으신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현 세계가 아닌 것이 아주 분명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계명을 잘 지킬 그런 그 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의 그 계명을 잘 지켜야 돼요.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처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주 소망을 가지고 아주 점잖게 우리가 멋있게 살아야 돼요. 난 이래봬도 하나님의 자녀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아름다운 집이 나에게 있다. 이런 그 아름다운 소망을 가져야 하잖아요. 응? 아니 지금 말기암이라서 이제 곧 세상을 떠나게 됐는데 이 소망이 없어요. 이게 소망이. 응? 죽으면 어떡하나 고생 고민하고. 언제 불러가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할지라도 우리가 갈 때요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소망을. 성경적인 성경 보면은 다 소망이에요. 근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어떤 목사님 아들이 18살 먹은 고등학교 2학년 학생, 소망이 그냥 풍성해. 그냥 아주 꽉 찼어. 보름 후에 죽는데 얘가요, 소망이요, 그 소망이 풍성하니까요 귀신들이 꼼짝을 못해. 아, 멋있더라고요.
죽으면서 숨을 거두면서도 그렇게 소망으로 찬송을 하면서 가더라는 거예요. 아, 참 멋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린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요, 눈물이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얘는 확실하게 천국 갔구나. 확실하게. 오히려 더 부럽더라는 거예요. 내 이름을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분명히 기록해 놓으셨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큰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님 이 안에.